그래서 이렇게 재판부가 명확한 입장 표명을 하지 않다 보니까 결국 지금 이제 판결문이 아직까지 공개는 안 됐죠. 예, 그러다 보니 지금 각 언론사별로 지금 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 법원의 입장이 뭐냐라고 하는 부분 놓고 조금 보도 논조가 좀 갈리고 있죠.
그러네요.
예.
오마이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재판부가 이재명은 몰랐다, 이런 얘기를 했다고 이렇게 직접 연루를 부정했다, 이렇게 판단을 했죠.
예. 그렇죠. 예.
그런데 SBS는 수뇌부가 이제 언급이 돼 있기 때문에 아까 질문하셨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수뇌부를 언급한 것 때문에 이 대통령의 개입도 열어두고 있다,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직접 한번 보셨지만 어떻습니까?
근데 제가 이제 볼 때는 재판부 왜 저렇게 언론이 엇갈리는 기조가 나왔냐면, 일단 그 수익 배분 방식을 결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대장동 일당들이 이미 그 4천억 이상의 그 이익이 발생할 거라고 하는 점을 유동규가 충분히 알고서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남시가 그 중에 50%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50%가 아니고 1,800억만 수익을 가져가고 대장동 일당이 4천억 이상을 이렇게 가져가게 그 만드는 수익 배분 방식을 유동규는 적극적으로 그들하고 공모를 했다라고 하는 점을 이제 재판부가 이제 강조를 했는데, 문제는 이제 그런 그 수익 배분 방식을 그 대장동 일당한테 유리하게 그 변경하는 그런 공모 과정을 유동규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지만 그런 사정을 성남시 수뇌부 차원에서도 알았겠냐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거의 언급이 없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사실상 그 부분들은 유동규가 대장동 일당과 공모한 내용들, 배임을 공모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성남시 수뇌부까지는, 시장까지는 몰랐다라고 판단한 걸로 보이고, 다만 그 양형을 이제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유동규가 그 당시에 이제 그 중간 관리자 역할이고 최종적인 의사결정권자가 아니라고 하는 점을 들어서 그걸 유리한 정상 자료로 판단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대부분의 이제 어떤 기자들은 이제 이 후자 양형 판단에 있어서 유동규는 중간 관리자에 불과하고 최종 결정권자는 결국 성남시장이니까 재판부가 이 책임을 이재명 시장한테도 물으려고 했던 그걸 열어놓은 게 아니냐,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한 것 같고, 그런데 이제 그 앞쪽을 강조했던 사람, 그러니까 유동규가 그 대장동 일당과 수익 배분 방식을 적극적으로 민간에게 유리한 걸로 공모한 과정에 이제 이재명 시장이 몰랐다라고 하는 부분들의 무게를 두는 언론사는 저렇게 오마이뉴스처럼 보도를 하는 거죠.
네.
근데 제가 볼 때는 중요한 건 저 수익 배분 방식을 민간에 유리하게, 이 대장동 일당에게 유리하게 변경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알았느냐 몰랐느냐가 유무죄를 판단하는 데서는 제일 중요하거든요.
음.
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재명 대통령, 당시 성남시장이 몰랐을 것이다라고 하는 판단을 했다면 사실상 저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는 더 이상 책임을, 사법적인 책임을 묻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걸로 판단을 내린 걸로 보입니다.
음. 네.
그리고 어쨌든 이제 양형 판단하는 데 있어서는 유동규는 중간관리자에 불과하기는 맞단 말이에요.
음.
그리고 대장동 일당하고 논의한 과정을 자기가 스스로 결정한 게 아니고 성남시 도시개발공사 뭐 사장한테 보고해서 거기서 승인을 받은 거거든요.
네. 음.
그건 형식적인 승인이에요. 형식적인 승인을 받는 과정에서 이재명 대통령한테도 대장동 일당하고 논의한 내용들을 다 보고를 하고 승인을 받았다고 한다면 이재명 대통령도 공범이지만 그게 아니라 대장동 일당하고의 논의된 과정들은 제대로 보고하지 않으면서 거기서 그 논의된 결과만을 가지고 승인해달라고 얘기를 했다면 이재명 대통령한테 사법적 책임을 묻기는 어렵죠.
네. 음. 음.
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저건 오마이뉴스의 분석이 더 타당해 보입니다.
그러네요. 네. 자, 아무튼 일단 대장동 재판이 1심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또 항소심이 있고 또 이런 거 나올 때마다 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또 공격을 하는 무리들이 또 많아질 것 같습니다. 그때 어떤 뭐 이번에 재판 직접 참관 선고 상황을 직접 듣고 강진구 기자님 직접 가셔서 직접 듣고 이렇게 해설을 해주니까 훨씬 더 이해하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